일단 첫째 의문. 왜 상지대와 상지영서대 경기를 상지대 소재인 원주에서 안 하고 횡성에서 하느냐?
심지어 상지대에는 구장이 있는데.
그러니까요.
상지대와 상지영서대가 횡성에서 경기를 했다. 그러게 도대체 왜 상지대 운동장이 아닌 횡성까지 가서 경기를 한 걸까? 아니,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야? 내 기억엔 학교에 분명 운동장이 있었다. 4년 만에 운동장이 없어진 게 아니라면 굳이 횡성에서 할 필요가 있었을까? 정신 차리고 다시. 학교 운동장이 공사 중이라든지 무슨 일이 생겨서 그런 걸 수도 있다. 확인해보러 가자. 오늘은 안 되겠고 내일 가야겠다. 오랜만에 온 학교. 운동장은 예전 그대로 있었다. 그러면 혹시 경기장 규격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? 그런 문제라면 직접 재보자. 먹고 살기 힘들다. 다시 돌아와 2009년 상지대 운동장이 생길 때 국제 규격으로 경기장이 지어졌다. 여기서 국제 규격의 운동장은 최소 길이 100m, 너비 64m. 규격 문제가 아니라면 도대체 뭐지? 모르겠다. 유리그 강원권역을 주관하는 강원도 축구협회에 전화를 해보자.
상지 영서대학교하고 세경대학교는 홈 경기를 안 하신다고 하셨어요.
그렇다. 이런 경우 축구협회에서 제3구장을 지정해주는 것이 원칙이라고 한다. 그래서 제3구장인 횡성생활체육공원에서 경기가 진행된 거였다. 사실 별일이 아니었다. 근데 왜 홈구장 신청을 안 한 거지?